아이 뭐야 샤먼. 두두루두두루두 두두두두두두. 아! 맞았음. 확인. 야, 전멸로 이거를 데드앗. 야! 하지만 전멸이 빠졌다는 게 그쵸? 그게 크죠. 조향사 저는 빠져나갑니다. 아까 주술사 밴할 때 약간 조각가 봉봉이의 냄새가 나긴 했어. 잠식 구출했어요? 아니 이런 얼탱. 와, 용병 용병 그것도 기생충 연가시 용병. 정말 얼탱이가 없네. 얼탱 얼탱 노얼탱입니다. 놓쳤죠? 그 와중에 용병 치료. 하, 확인이요. 됐다! 아하, 눌렀는데 뭐하러 용병을 치료합니까? 저 비용신을. 이걸 또 잠식시키려고 그러나? 어? 63%. 확인. 오케이, 됐다.
아휴, 아니 저럴 거면은 근처에서 왜 대기를 타는 겁니까? 어차피 쳐잡힐 거 이해가 안 돼가지고 내가 뭘 더 얼마나 해줘야 되는 겁니까? 에? 우리 집에 살고 계시는 발명가 분께서 놀라운 아이디어로 선풍기를 개조시켰습니다. 그래서 노마는 선풍기에 누울 수가 없어요. 선풍기의 진동을 느낄 수는 있지만 선풍기에 올라갈 수는 없다. 지금은 저쪽 한쪽 팔이 선풍기를 갖다 대고 있죠. 진동은 느낄 수 있지만 선풍기 위에 누울 수는 없다라는 거. 효과는 굉장했다. 또 조각가야? 저놈이 12시였죠? 비용신이네요. 내가 그러니까 하지 말랬잖아. 장난해? 아우 씨. 감사합니다. 천만다행이다. 처더그를 그렇게 끌어줘도 작정하고 터뜨리는 비용신들 껴있으면 이길 수가 없네. 작정하고 로우큐를 왜 돌릴까? 아, 자꾸 연달아 트롤놈들 만나서 그런가. 기침 터져, 기침 터져. 스트레스성 기관지염. 목구멍이 간질간질하네요. 그만큼 오늘 빡쳤다는 거겠지. 누누이 말하는데 생선은 해독기 4개가 돌아가도 위험해요. 구출 못할 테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그거 갖고 기어들어와서 생선인데 타적기 5개 남았을 때 쳐잡히고 그걸 또 구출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또 그거 기어가서 한 대 쳐 맞아주더니 게임 끝나고 보니까 파티. 저 미친놈들을 봤나. 승률 11%인데 맹인? 그것도 시즌 초에 승률 11%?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정확하게 트롤보이. 도움이 필요해. 너 같으면 하지 말랬잖아. 왜 고집을 부려. 병신같이 못하면서. 멀리 가자. 오케이. 난 어차피 아드가 없었거든. 문 따, 문 따, 문 따. 여기서 걸어가면 문 열리죠. 아, 3인 파티였구나. 감시자 오잖아. 낙지잖아. 스타트.
온다. 그대로 온다. 저거는 이제 분신을 패야지만 쫓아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요. 아하, 장풍 맞았어요. 참으로 안타깝게 그지없는 상황에서 넘어가고. 확인. 삭. 장풍이 없네요, 선생님. 방금 데드하드로 장풍 피한 거 봤어? 내가 봤어. 명장면 하나 나왔고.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루뚜뚜뚜뚜뚜뚜 땡땡 여기까지. 하지만 해독기는 두 개가 돌아가 버린 상황. 열받겠다. 데드하드 넘어가고 너에겐 절망뿐. 답답하겠다. 그러니까 이거나 먹어라.